앞에 알아본 학교들은 스물네 개의 학교 중에서 좀 정리를 한번 해, 저 외우나 한번 볼게요.
네.
옥스포드, 캠브리지, 유씨엘, 임페리얼, 잠깐 엘에스이, 케이씨엘, 에딘버러, 어, 에딘버러 다음에 하나가 맨체스터까지 나오면 여덟 개 대학을 좀 알아보면 이게 어떻게 보면 top 상위한 위에 올라가는 학교라면 지금 오늘 삼 부에서는 그 밑에 학교들 좀 언급해 주시기 바랍니다.
캠브리지, 네, C, 예, 예, 맨체스터, 예, 네네네네. 가장 선호하고 제일 유명한 대학교로, 네. 비교를 하기는 좀 그렇지만 오해하지 마시고요.
네네, 그렇죠. 예, 아, 워릭 정말 좋은 학교.
아, 제가 임의적으로, 임의적으로 나눈 것 뿐이니까.
여긴 저 너무 잘, 예, 예. 예, 여기 보시면 University of Warwick인데 정말 좋은 학교잖아요, 여기.
네. 제가 앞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New University라고 하잖아요.
예. 예.
최근에 만들어진 대학교.
네. 야, 천구백육십오 년.
워릭 대학교는 천구백육십오 년이에요. 그러니까 엄청 최근에 만들어진 대학들 중에 하나죠.
오, 진짜 최근이네. 예. 네.
엄청 빨리 발전한 거죠. 그러니까 지명도 자체가, 인지도 자체가 그다음에 세계 랭킹에서 육십일 위니까 엄청 빨리 발전했고요.
예. 네. 오, 좋아.
한국 학생들은 왜 이 대학교를 그렇게 많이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워릭 비즈니스 스쿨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대학교 순위 때문에 그러긴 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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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즈니스 스쿨은 거의 number one, two 한다고 그러던데, 아닌가요? 예, 엄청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잘 모르겠어요. 과거의 전통적인 대학들하고 다른데도 불구하고 한국 학생들이 엄청 선호하는 대학교.
음, 음, 네. 두 번째, 브리스톨.
음.
아, 이 학교도 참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학교거든요.
이런 학교가 이제 좀, 좀 더 전통적인, 그러니까 천팔백 년도 그 산업혁명 당시에 만들어진 대학교들 중에 하나고요.
예. 예, 예. 음, 네. 네. 예.
이따 또 뭐 언급할 수 있는가 모르겠지만 산업혁명 당시에 만들어진 대학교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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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뭐 인력 양성하는 그런 쪽 아닌가요?
아니요.
음.
지어지는 게 빨간 벽돌로 지어졌어요. 그래서 Red bricks.
아, 레드, 야, Red Bricks라고 하는구나.
말 붙이기 좋아하는 애들이 만들죠.
아, 아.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제 뭐 특징적인 게 빨간 벽돌로 만들어진 대학교들을 통틀어서 그렇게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예. 네네. 예. 예.
그리고 브리스톨 대학교 같은 경우도 이제 그때 만들어진 대학들은 대체적으로 이공계 쪽이 육성하려고 만들었으니까.
야. 음. 그죠, 그죠. 예.
그래서 그렇고요.
음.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의외로 앞에 나와 있는 워릭 대학이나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이렇게 인지도가 낮아요.
네. 음. 네, 인지도 너무 낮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 부모님한테도 이렇게 브리스톨 말씀드리면, 아니, 잘, 아, 그, 이래요.
네. 저평가되어 있는. 잘 모른다고 해.
이러, 이 의미는, 아, 우리 애가 이렇게 유학 가는데 굳이 여기까지 가야 돼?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
약간 이런 의미거든요.
근데, 그, 근데 아니다.
어, 그렇죠. 당연히 아니죠. 야, 참 좋은 학교입니다, 브리스톨. 그 다음에 우리 글래스고. 아, 이것도 스코틀랜드에 있는 명문 학교 아닌가요?
예. 앞 시간에 말했던 에딘버러 대학교가 천오백 년대쯤 만들어졌다고 하면 글라스고는 그 전에인 천사백 년대에 만들어졌어요.
아, 예, 예, 그쵸.
근데 이제 아무래도 스코틀랜드의 수도는 에딘버러이기 때문에 에딘버러가 더, 어, 더 알려져 있는 것 같고요.
음, 예, 예, 네,
뭐 글라스고도 오래돼 있지만 여기 도시 자체가 예전에는 되게 낙후됐다고.
네,
그러니까 영국에서 그 인구수로 따지면 런던 다음에 글라스고나 버밍엄 정도 규모거든요.
음, 네, 아, 예, 예,
그러니까 엄청 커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한테 조금 인기가 조금 했는데 최근에 다시 도시 자체가 낙후됐다고 생각했던 이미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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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최근에는 엄청난 투자를 발판으로 해가지고 학생, 한국 학생들한테도 세계 랭킹 순위나 그다음에 대학교의 역사나 그리고 여러 가지 형태로 입학 가능할 수 있는 루트가 생겨서 인기가 좀 있는데, 차이점은 스코틀랜드에 있는 대학교는 대학교가 사 년이에요.
예, 음, 음, 네, 네. 아, 그죠, 그죠.
네, 좀 물론 이제 파운데이션을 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면 사 년이 되긴 하는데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찌됐든 기본 개념이 그런 식으로 돼 있다라는 거.
사 년이죠. 네, 음, 네. 음, 그죠, 그죠. 음, 예.
네, 요즘은 많이 가는 애가 경영학과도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경영학과에, 그죠.
이것도, 예, 이것도 좀, 좀 특이하긴 해요.
예. 야, 네, 퀸 메리.
퀸메리가
이게 우리나라 런던 대학교 치고는 인지도가 좀 낮은 편이에요, 퀸 메리가. 예, 예, 상대적으로 그렇죠.
상대적으로, 예, 예, 맞습니다.
음.
근데 런던에서 유일하게, in 런던에서 유일하게 캠퍼스다운 캠퍼스가 있어요.
아, 야, 예, 예.
나머지 뭐 킹스 칼리지나 유씨엘이나 임페리얼이나 엘에스이나 이런 건 건물이에요.
건물 하나 있고, 그냥, 있고, 예.
어, 뭐 옆에 이렇게 있고 조금 이렇게 공간이 있긴 있는데 그걸 캠퍼스라고 하기는 좀, 좀 그렇죠.
아, 옆에 뭐 식당도 다 같이 도시 안에 있는 거고, 여기 저희가 말하는 그냥 대학 캠퍼스 개념.
예, 예, 맞습니다. 근데 퀸메리는 그렇죠. 예, 예, 조금 런던 완전 외곽에 있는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캠퍼스다운 캠퍼스가 있고요.
아, 네, 예, 예.
여기는 이제 법대, 국제관계학 이런 데가 상대적으로 인문학 쪽 분야에서 인기가 있는 대학교로 정평이 나 있어요.
음, 음, 인기가 좋다. 음, 네. 야, 그다음 버밍엄.
버밍엄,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역시나 잘 인기가 없어요.
예, 예. 그죠.
다만 인기가 있는 데가 공무원들한테 인기가 있어요.
공무원들이요?
공무원하고 공사, 이게 되게 특이하죠.
음, 아, 예, 예.
근데 여기가 속된 말로는 버밍엄 대학교가 우리나라에 영업을 잘했어요.
아, 영업을 잘했구나.
<laughs> 그래서 과거 한 천구백, 천구백구십 년대 이렇게 한국 그 공무원이나 이제 공사 회사들이 일정 정도 직급이나 되신 분들을 이렇게 그 보내주는 거잖아요.
네, 네, 예, 예. 연차가 차면, 예, 그죠. 예.
그런 거에 제일 많이 갔던 대학들 중에 하나였어요.
아,
그래서 프로그램도 되게 이제 맞춤화돼 가지고 많이 개발돼 있고,
음. 근데 이게 좀 화면이 흐린 사진은 우중충한 사진 올렸는데
우중충한 버밍엄이 원래 좀 그런 예전 실제로 지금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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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중충한 느낌이 좀 들어요.
실제로도 그래요. 아, 예.
근데 지금은 많이 진짜 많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구십 년대냐 팔십 년대하고 비교해서 이천 년을 넘으면서.
음, 음. 저기 예전에 공장이 많았나요, 저쪽에?
맞습니다.
아, 근데 지금은 공장이 다 떠났으니까 좀 좋겠네요.
그래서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셰필드.
셰필드 여기 뭐, 뭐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여기도 아까 아, 버밍엄하고 아까 제가 앞서 말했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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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Red bricks 다 빨간색, <laughs> 빨간색으로.
야, 그쵸, 그쵸.
그래서 셰필드가 어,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인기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지금은 다양한 학과가 있는데 과거에 시작했을 때 한국학, 여기가 아마 최초로 한국학이 개설됐던가 그랬을 거예요.
오, 예, 예. 아, 한국학이 있었어요? 오, 야, 어, 왜 얘네들이 만들었을까요, 그거를?
여기 잘 모르겠어요. <laughs> 한국학하고 뭐 런던에 이제 소아스라고 런던 대학 중에 하나가 최근에는 이제 지금 거기도 한국학이 있긴 있는데 셰필드가 한국학 한국학이라는 전공이 있어서 꽤 인기가 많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 어, 예, 아, 네, 음, 음,
그리고 여기가 뭐 국제관계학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그쪽 분야의 석박사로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가기도 하고 그래요.
음, 네, 음,
그다음에 요즘은 유명한 학과들 많아요.
네.
여기가 또 뭐 건축, 그다음에 경영 이쪽 분야 이렇게 많이 선호되는 대학들, 대학 중에 하나입니다.
건축, 어, 경영, 어, 예. 사우스햄튼.
사우스햄턴.
야, 여기도 요즘 좀 올라오는 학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국내에서는.
아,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영국의 대학들이 과거에 비해서 조금 더 넓게, 옛날에 옥스브리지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조금 더 다른 대학들이 폭넓게 시야를 넓혀지는 것 같은데, 사우스햄턴도 천팔백육십이 년도에 역사로 보면 상당히 오래된 대학교죠.
음, 예. 네, 그죠. 딱, 음, 예. 네. 와. 예.
대학교 순위가 칠십칠 위니까 높고요.
그쵸.
여기가 선박 해양 이런 분야로 되게 두각을 나타낸 대학교고요.
예.
전 세계에서 이제 영국의 몇 개 대학교, 그다음에 호주나 이쪽이 선박 해양 분야에서 독보적으로 한다고 해요.
음, 예. 예. 음, 네.
그래서 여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그쪽 관련의 학과들에 관심 있으시면 어쨌든 사우스햄튼을 기억하시는 게 좋겠네요.
학과들. 네, 여기. 어. 그렇죠. 그러니까 뭐 나왔으니까 선박 해양 및 선박 조선, 그래서 마린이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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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marine engineering이나 marine science 이런 거 하면 사우스햄턴하고 어, 러셀그룹 대학교인 뉴카슬 대학교가 영국에서는 아주 독보적이고 예, 그렇다고 해요.
예, 예. 네, 그쵸. 예, 예. 음, 뉴카슬. 아, 예. 음, 네. 그냥 요크. 예, 예.
요크는 의외로 오래된 것 같은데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예,
오, 저게 헷갈려요. 그러니까 요크 대학이 영국에도 있지만 캐나다에도 있어요.
아니, 여기 따라간 거지.
예.
예.
아, 따라간 거예요?
그치, 이게 그게 이제 이름이 이름이 따라간 거지.
아, 아, 예, 예, 음,
요크란 지역에 있는 거니까요. 요크는 공식적으로는 천구백육십삼 년인데 실제로는 그 전부터 계속 다른 형태로 운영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 음, 네.
공식적인 것은 저건데, 그다음에 늦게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칼리지 형태로 좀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조금 특이한 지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리고 찾아보다 보니까 한승수 총리가 여기에서 경제학 석사 과정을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와, 와, 대단하네요.
그래서
요까지 어떻게 찾아가셔도 또 하셨는지 참. 아마 그 이분이 공무원 생활을 오래 하셔서 공무원 하시면서, 예, 예, 버밍엄을 안 가시고 이분이 요크를 가신 거네요.
아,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형태로 지원을 받아서 아, 그러네.
왜 그러셨을까요? 자, 추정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저희 말 반만 믿으시면 됩니다. 더럼. 야,
한국사 학생들이 요즘 엄청 좋아하는 학교.
네. 그쵸. 여기, 예.
저도 왜, 왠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더럼 University가 꽤 인기가 많은, 많아졌어요.
네. 예. 예.
그래서 뭐 파운데이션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생겨서 그럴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이 영화에 한번 코멘트가 되는 게 있어요.
예.
저기 킹스맨 혹시 보신 적 있나요?
아, 킹스맨은 봤죠?
봤어요?
예, 킹스맨 봤죠.
킹스맨 두 번째 투인가에서 그 주인공이 어디 트레이닝 하러 가잖아요.
예. 음. 네네, 예.
훈련소에. 그래서 이제 옥스브리지인가 나왔던 애들이 야, 너 어디 나왔어?
음.
뭐 더럼이 나와요.
아, 그때 더램, 더램이라고 얘기해요.
네.
아, 예.
옥스퍼드 캠브리지 나오고 야, 여기 아니라고 하니까 더, 그럼 더럼 나왔어? 그래.
아,
세 번째로 꼽혀 있는 데가 더럼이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야, 아, 근데 저는 듣기로는 영국 내에서는 되게 인기 좋은 학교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학교가.
그러니까. 근데 순위는 그렇게 뭐 엄청 높은 건 아니에요.
음, 예, 예, 음,
세계에서 팔십, 다른 대학교에 비해서 팔십이 위니까. 근데 아무튼 인기가 상당히 많고요.
예,
근데 이제 좀 위쪽에 있는 거야.
예.
잉글랜드 북부 한참 위에 있다라는 거.
참 이게 여담인데 오늘 이렇게 쭉 알아보다 보니까 만약에 저부로 이제 모든 차포 다 떼고, 떼고 너가 진짜 순수하게 하고 싶은 공부가 있어서 가야 된다 하면 어디에 갈까 나는 그게 고민이 될 것 같긴 해요.
네.
차포 뗀다라는 건 뭐 다, 에, 랭킹 다 떼고 날 다 받아준다.
랭킹. 네. 네. 전공도 다 있다.
있다, 다 있다 생각한다면.
아, 생각 안 해봤는데 지금
예. 저희가 솔직히 못, 옥스퍼드에 못 가서 상상을 못 해보는 거고, 근데 다 갈 수 있다 그러면 똑같은 조건이라면 어디를 갈까요?
저는 맨체스터?
예. 아, 맨체스터 가고 싶으세요?
네.
저는 이 더럼이나 에딘버러 쪽 생각이 돼요.
음, 너무 심심할까 봐.
아, 심심은 하겠죠.
<laughs> 어, 어, 맨체스터는 좀 그런 게 아니라 조금 활기차고 큰 도시니까.
심심, 어. 아, 아, 하긴, 거기까지도 생각을 해야겠네요.
어, 어, 어.
심심한 것까지.
어디든 갈 수 있다고 하면 옥스브리지, 사실 옥스브리지 가보셨어요?
예. 못 가봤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약간 놀러 가시는 거고요. 저는 진짜 학문을 하고 싶은 <laughs> 생각에 좀 조용한 동네가 되- 낫지 않을까.
<laughs> 근데 이제
음, 음, 예.
옥스퍼드하고 캠브리지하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캠브리지는 대학 안에 도시가 있다고 표현을 해요.
대학 안에 도시가 있다, 캠브리지는.
예.
음.
옥스퍼드는 도시 안에 대학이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옥스퍼드 같은 경우는 규모가 상당히 커요.
아, 그게 무슨 의미일까요? 약간 다른 의미 같은데. 예, 예, 음,
도시의 규모가. 그래서 이제 대학이 거기에 완전 지배력을 가진 건 아닌 거죠.
음, 네네.
근데 캠브리지 같은 경우는 작아.
아, 작은 도시.
어, 옥스퍼드하고 비교해서 절반 정도, 인구수가 절반 정도밖에 안 돼요.
어, 예, 예,
그러면 캠브리지 대학교의 발전에 따라서 캠브리지라는 도시도 발전하는 거죠.
예.
변화하고. 네, 그런 면에서 그렇게 표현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예.
어, 캠브리지 앞에 가면은 아직도 뭐, 야, 이거, 이거 팔백 년 된 의자야. 뭐 이런 펍 갔는데 이건 그때부터 있었어.
아, 음, 아.
뭐 이런 거거든요. 그러면 삐그덕거리는 의자 가지고 있고.
우리 옛날 그 군대에서 수통, 야, 이거 육이오 때 쓰던 거야, 막 이런 건데, 딱 그 느낌이네요.
어. <laughs> 여기 또 쓰던. 어, 맞아, 맞아. 뭐 그런, 그런 건, 그런 느낌.
와. 그럼 지금 앞에 여덟 개, 지금 한 열 개 알아봤는데, 나머지는 이게 조금 가볍게 좀 언급하면서 마무리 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참고로 여기에 있는 대학들이 나쁘다.
음. 네.
순위가 떨어, 물론 순위가 아까보다 조금 더 낮을 수는 있는데, 뭐, 이 대학들이 못, 뭐 안 좋다라는 건 절대 아님을 말씀드리고요.
예. 네, 그쵸. 그런 예, 개념은 아니죠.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장수도 좀 있고 그래서 제가 한꺼번에 여기 남아있는 데가 University Leeds, University of Nottingham, University Exeter, 그 다음에 웨일즈에 있는 카디프, 그 다음에 리버풀 아까 앞서도 다 천팔백 년대에 만들어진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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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즈, 노팅엄, 엑시터, 카디프, 음, 예. 아,
Queen's University Belfast, 저기, 어, Northern Ireland에 있는 거 하나가 빠졌어요.
야, 예.
Newcastle University.
아, 뉴캐슬이 빠져있구나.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일곱 개 대학교가 전부 다 천팔백 년도, 리즈만 천구백사 년에 만들어진 대학들입니다.
예, 예. 음, 예. 아,
전부 다 거의 대부분 이백 위 안에 있고, 퀸메리만, 아니, Queen's University Belfast만 작년, 작년 기준으로 이백십육 위에 랭크되어 있어요.
예, 예, 예. 아, 예.
큐에스 랭킹으로. 나머지는 전부 다 있고요.
여기에 우리나라 학생들이 최근에 어, 조금 많이 인기 있는 정- 대학들 중에 하나가 노팅엄.
음, 예. 예. 아, 노팅엄, 예.
여기가 이제 약대 때문에 많이 인기가 있는 것 같고요.
그쵸. 예.
리버풀 하면 축구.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리버풀 축구팀도 있고 그러긴 하는 프리미어 팀도 있고 그러는데 여기가 이제 풋볼 관련된 뭐 학과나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예. 네. 음, 네.
그래서 조금 더 인기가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엑시터 같은 경우는 어 혹시 씨에프에이라고 혹시 아세요?
표창원 교수님이 여기 나왔, 예.
아, 표창원 교수님은 표창원 의원도 저기 나왔어요.
예.
여기서 심리학 쪽으로 공부를 하셨고요.
예. 범죄 심리학 뭐, 예.
예, 법- 예, 뭐 그쪽에 나왔고 엑시터 대학교가 더 유명한 건 이제 씨에프에이라고 해가지고 어, Chartered Financial Analyst인가 이거.
예. 하셨던 거 하고. 네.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재무 분석 미국 건데 이게 이제 석사과정 비슷하게 있- 있거든요.
그쵸, 그죠? 예. 예.
그래서 이쪽 파이낸스 쪽으로 상당히 두각을 나타내는 대학교.
음. 야.
그다음에 여기서 제일 제가 일 순위를 뽑는다고 하면 큐유비예요. 뭐 벨파스트에 있는 학교인데 뭐, 뭐 대학교도 천팔백십 년 있고 영국에서 아홉 번째로 오래된 대학교 중에 하나인데 아무래도 노던 아일랜드에 있기 때문에 아일 그러니까 영국도 섬인데 그 옆에 있는 섬이잖아요.
아, 그래요? 예. 네. 아, 예. 예, 예. 음. 그죠? 예, 그죠.
그래서 섬나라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학생들한테 조금 더 외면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가 조금 저평가되지 않는, 않는 학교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음, 음, 네.
큐유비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에 좀 알려져 있는 학 전공이 이이이, 그래서 뭐 전기, 전자, 통신인가?
예. 음, 어, 예.
Electrical, Electricity, 뭐 엔지니어링, 전기전자공학.
예. 예. 예, 전지전자.
여기에 한국통신연구원이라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쪽하고 협력 연구 되게 많이 하고요.
음, 음,
그다음에 큐비를 방문했을 때 그쪽 교수가 하는 말이 삼성대학교 혹시 아세요?
예.
우리나라에 있는 삼성대학교라고.
삼성대학이 있어요? 성대 말하는 거예요?
맞아요.
예, 성대. 예.
나는 삼- 처음에 삼성대학교라고 말해서 뭐 무슨 대학인지 몰랐었는데 성균관대학교 그거하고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예. 어, <laughs> 예, 성대가 그렇죠. 예.
그래서 거기하고 또 이렇게 여- 얘들이 어, co-op 많이 해요.
아, 음. 아, 난 그, 다시 여담인데요.
그래서 예, 어, 뭐야?
그러고 싶어요. 이 대학들이 다 나를 뽑아가려고 우리 학교 자랑을 하는 거야. 아, 우리 학교 오시면 이런 이런 공부도 잘 시키실 수 있고, 그 취- 졸업 후에는 어떤 취업도 할 수 있게 환경도 이렇게 돼.
아, 네, 네, 네네. 아, 아,
아, 그러면 얼마나 기쁠까요?
아.
음,
최근에 이제 뉴카슬 대학교가 어, 물론 뉴카슬 대학뿐만 아니라 다른 대학들도 여러 대 있을 건데 프라이스 워터 쿠퍼스 이런 데도 저런 대학들도 어, 학과가 그런 과가 있어요.
예, 예, 예. 아, 예, 예.
이 학과를 들어가면 그리고 취업을 하는 거야.
아, 야,
아예 guaranteed. 그래서 어, 입학을 할 때 인터뷰도 해요.
음,
그쪽 회사.
인터뷰도 하고, 예.
어, 그래서 근데 이제 취업이 보장되는 거지.
어, 야, 이런 거 좋네요.
이런 과도 있어요. 근데 이제 외국 학생들 잘 들어갈 수 있는데 상당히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네, 그렇죠.
어렵겠지 당연히. 어렵겠지.
어쨌든 오늘 알아본 이 스물네 개 대학이 저희 학생들이 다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이고, 충분히 이 영상을 보시는 국제학교를 보내시는 분들이 한다면 합격할 수 있는 대학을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네, 전체 가지고. 맞습니다. 네, 뭐 여기 보신 분들 주로 아이비나 에이비, A레벨 같은 거 하시잖아요.
아, 네. 아이비 하시고 A레벨이나 에이피를 하시는 학생들이니까 충분히 꿈을 가질 수 있죠.
A레벨. 어. 그러면 A레벨 같은 경우는 네, 골든 트라이앵글은 조금 더 좀 복잡하고 그렇지만 나머지들 음.
어. 네. 네.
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런 대학들은 A star.
특히 저희 이거 보시는 분들이 십 학년, 구 학년 그 부모, 부모님들 많이 보시거든요.
아, 그러면 지금부터 준비하면 뭐.
아, 희망을 갖자고요. 아, 한번 좀 해서 얼마나 기뻐.
네, 지금부터 준비하면 충분히.
애가 너무 공부 잘했어. 애네들이 다 나를 오라고 그래.
<laughs>
아, 진짜 이런 진짜 기쁜 일입니다.
네,
그걸 어떻게 하려고요? 영어 공부 시작하셔야 돼요. 토플이나 아이엘츠.
영어부터.
네.
영어가 제일 어렵습니다.
그래서 딱 그것만 어느 정도 만들어 놓으시면 여기 있는 대학들 다 여러분의 대학이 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한 삼 분 요 정도 마무리 짓죠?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